밥 먹으러 왔나? 목소리가 왜 그래? 자, 시월이 닭가슴살 먹어. 너가 저 큰 딸하고 작은 딸하고 저기 저렇게 대치 중이네. 까실이도 유일하게 못 이기는 저거 큰 언니 코코. 코코 먹고 나니까 봐라 살살. 언제 같이 밥 먹으려 하네. 코코야 하나? 어? 코코 밥 먹었어? 아직 니 밥 먹고 갈 때까지 기다렸어. 요거 주면 바로 물고 가서 니 밥 못 먹잖아, 그지? 아이고, 이제 코코 아재한테 오네. 저 까실이 니 동생인 줄 알지? 응? 봐라, 까실이가 니한테는 뭘 안 하잖아. 니 기다리다가 밥 먹을 때 기다렸다 니 먹자. 자, 앉아 먹어. 밥 실컷 먹었어? 어, 물고 가. 어. 그래, 이래줘야 코코도 지 밥을 먹고 가지. 처음에는 뭣도 모르고 바로 줬더만 물고 가버렸어. 지 밥을 못 먹었어. 까실아. 아이고, 우리 까실이 착하네. 아이고, 그래. 우리 까실이도 못 이기는 게 있어야지. 시월이도 와서 밥 먹고 누리도 금방 왔다 갔는데 봉이는 어찌 쫓긴 하더만 안 오네. 밤에 와서 먹고 갔는가. 사료통은 다 비어 있던데. 그래, 뭉치가 이렇게 자고 있어요. 코코도 왔다 가고 누리도 왔다 가고 봉이도 왔다 가는데 우리 뭉치가 요즘 아침 늦잠을 안 자니까. 그나저나 가을아, 니 요즘 엄마 매일 오니까 이제 엄마한테 별로 관심이 없나? 어제 오전에 안 왔을 때는 막 울고불고 막 지붕에 올라와서 기다리고 그러더만 오늘 아침에는 안 나가네. 엄마 밖에 와 있고 제일 큰 언니 코코 이제 금방 왔다 갔고 까실이 언니도 밥 먹고 있어. 그나저나 우리 가을이가 요즘 늦게 들어섰어요. 엄마가 매일 온다는 거 아닐까요? 아침에 나가보도 안 한대. 저 엄마 소리 나면 바로 뛰어나가는데. 그래. 가을이, 이삐, 호야, 뭉치, 깡이, 누리는 거기 있어. 랑이는 요즘 잘 안 들어오네. 밤에 잘 때만 들어오네. 그래. 너 저쪽 방에 못 가도 그래도 잘 있네. 누리 어디 있나? 있는데. 아이고, 그래. 호야, 아침부터 어디 갔다 왔어? 응? 누리는 왜 했어? 어, 누리 잔다. 랑이는 왜 했어? 응? 응, 그래. 코코야, 또 왔나? 빨리 왔네. 응? 아이, 코코야, 빨리 왔네. 응, 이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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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언니 무섭대, 무섭대. 봐라, 무섭다. 까실이보다 더 무서워. 까실인 줄 알았어? 코코야, 응? 코코 이리 와. 응? 야, 금방 저, 까실이 아니야. 이삐야, 금방 니도, 니 아침 닭가슴살 먹었어. 저 까실이 아니야. 까실이 언니가 니한테는 못 이기지만, 하긴 까실이도 못 이기는 애가 둘이었네. 저 언니한테 못 이기고, 이비한테 못 이기고, 이비한테는 못 이기는 게 아니고, 이길 수가 없지. 그냥 들이대니까. 응? 이비지도 먹고 싶나? 니 금방 먹었어. 30분도 안 됐는데 뭘 또 달라노? 응?